안녕하세요. 생활법률상담소입니다. 오늘의 사례는 가정폭력 피해를 호소하는 한 여성의 사례입니다. 제가 남편에게 맞아서 몸이 여기저기 아픈데 경제권이 있는 남편에게 차마 병원비를 달라는 말을 못하겠어요. 도움을 받을 방법이 없을까요?
네. 가정폭력으로 인해 치료를 받아야 하는 피해자는 정부 지원하에 의료기관에서 치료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관련 법에서는 가정폭력 피해자가 치료비를 신청할 경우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대신하여 치료비를 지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기관은 가정폭력 피해자 본인 가족 친지나 긴급전화센터, 상담소 또는 보호시설의 장 등이 다음의 사항을 요청하면 피해자에게 적절한 치료보호를 실시해야 합니다. 요청 가능한 사항은 일. 보건에 관한 상담 및 지도. 이. 신체적, 정신적 피해에 대한 치료. 삼. 임산부의 심리적 안정을 위한 각종 치료 프로그램의 실시 등 정신치료. 사. 임산부 및 태아 보호를 위한 검사나 치료. 오. 피해자 가정의 신생아에 대한 의료 등입니다. 가정폭력 상담은 여성가족부 가정폭력상담소나 여성긴급전화센터를 이용하세요.